사랑하는 자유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우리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자유대한민국의 현주소가 어디에 위치해 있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절벽 끝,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자유민주 체제를 절벽 끝, 벼랑 끝으로 몰아내는 세력은 바로 종북 주사파 세력입니다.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오랫동안 근 삼사십 년 동안을 이 자유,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 숨은 채로 그들의 세력을 키워왔던 종북 주사파 북한 추종 세력들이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벼랑 끝으로 밀어내고 그들의 종래의 목표인 자유대한민국을 적화해서 연방통일제, 사회공산주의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마지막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자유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일곱 가지의 죄가 있습니다. 노력 없는 부, 인성 없는 과학, 인격 없는 지식, 양심 없는 쾌락, 도덕성 없는 상업, 그리고 희생 없는 기도, 그리고 그 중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원칙 없는 정치입니다. 지금 자유대한민국에는 원칙이 없는 정치가 횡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원칙은 무엇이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시장경제, 그리고 남북한 대치국가에 있어서 한미동맹, 이와 같은 원칙 위에 서 있는 것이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체제였습니다. 그간 한국 현대사에 있어서 칠십 년 건국 이후에 경제 부흥기를 거치면서 많은 정치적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마는 그래도 자유대한민국은 이런 원칙 속에서 그동안에 성장을 해왔고 국민들은 평화를 구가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삼사십 년 동안에 우리가 정치에 무관심하는 사이에 종북 주사파들이 이 자유대한민국에 독버섯같이 또아리를 틀고 이제는 드디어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붕괴시키는 일보 직전에 가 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지금 자유대한민국의 현 주소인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은 자신의 수준에 맞는 정치를 가진다. 정부를 가진다. 어느 한 나라의 정치의 수준은 그 나라 국민의 수준이다. 여러분, 우리의 수준이 북한 공산주의 체제에 살아갈 그런 국민의 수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꽃피우고 전 세계 그 어느 민족, 어느 국가보다도, 어느 국가의 구성원보다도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체제가, 이런 수준의 정치가 우리에게 도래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그동안에 오랜 기간 동안에 배고픔을 잊고 그리고 일련의 경제 성장에 부를 거머쥔 채 거기에 안주하고 그런 사이에 정치에 무관심하고 그리고 이기적으로 내 가족, 내 가문, 내 개인 이렇게만 중시하는 이러한 소위 타성과 습성 속에 우리는 정치 무관심 속에 빠져들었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기에 몰아넣는 그러한 소위 독버섯들이 기생하는 무관심 생태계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자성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이 자유통일당의 이 방송은 지금 위기에 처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종북 주사파들과 소위 체제 전쟁을 벌이겠다라고 하는 선전포고 방송입니다. 앞으로 자유통일당은 이 방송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위기를 진단하고 우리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을 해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꽃피우면서 세계 중심국가, 인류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기초를 닦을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앞으로 방송을 하게 될 것입니다. 거듭 강조를 드리지만 제임스 레시틴 교수는 정치 사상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정치는 국민들의 무관심 속에 기초하고 자라고 있다. 세계적으로 이런 타성에 젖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 나라가 평화롭고 자유롭고 그리고 위기에 처해지지 않았을 때는 약간의 방종, 무관심이 국가를 망할, 망하게 할 정도로의 위기를 몰아넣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거듭 강조를 하지만 삼사십 년 동안에 종북 주사파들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한 공작과 침투와 그리고 온갖 소위 준비 과정을 거쳐서 그러한 현상들이 지금 표출되고 있는, 그리고 그것이 드디어 현실적 상황으로 드러나고 있는 바로 그런 시대에 우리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자유국민들이, 자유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이러한 정치적 상황과 현상에 무관심하다면 이 나라는 벼랑에 떨어져서 종래 저들이 원하는 공산사회주과로 자유대한민국은 떨어지고 말 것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과 분명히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체제의 위기는 왜 왔을까요? 총론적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이런 위기 상황을 예측하지 못하고 무관심했다. 우리 스스로의 자숙과 반성이 필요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 근대사 칠십 년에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선택하고 그리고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나라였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의 길을 거치고 그리고 건국 초기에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엄청난 비극을 거치면서 이 나라는 이 세상 가장 극빈의 국가였습니다. 그런 극빈의 국가가 하늘의 은총인 그리고 하늘의 도움이 있어서 박정희라고 하는 불세출의 소위 그 당시 위기에 이 위기를 극복할, 특히 그 당시 시대의 화두였던 경제성장, 경제부흥, 잘 사는 나라, 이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가치와 철학과 신념을 가진 지도자가 출현을 해서, 물론 그의 통치 십팔 년 기간 동안에는 일부 소위 개발 독재라고 하는 수식을 붙일 정도의 그러한 시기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어찌되었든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전쟁을 겪고 그리고 초기에 정치, 초기 정부들의 정치 혼란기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이라고 하는 정치 소위 혁명을 일으키고, 그리고 그가 십팔 년 통치 동안에 이 나라를 만들어서 이만큼 잘 사는 기본 토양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십팔 년 통치 때 만들었던 자유대한민국의 성적표, 그것이 오늘날 전 세계 십 위 경제대국, 그리고 칠 위 수출 국가, 그리고 자유민주체제의 국가들이 가장 고속의 성장, 그리고 가장 바람직한 국가 성장 역사를 썼다라고 하고 부러워할 정도의 자유대한민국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 나라의 지도체제, 정당, 어떤 소위 정치 주체 세력들도 이 대한민국을 제이의 도약으로 이끌어갈 그런 정치 신념, 철학, 가치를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출현하지를 못했습니다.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만들어 놓았던 솥단지를 파먹고 그들의 소위 말하는 정치 야심, 욕망 이런 것들에 서로 부딪히는 정치를 마치 자기네들의 무대 위에 하나의 드라마같이 생각을 하고 과실 따먹는 데에 급급하는 그런 정치가 삼사십 년 동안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후에 물론 칠 년이라고 하는 전두환 군사정권의 연장이 있었습니다마는 그 후에 출현한 여러 정부들은 소위 자유민주주의라는 미명하에 서 있는 정부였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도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비전, 철학, 로드맵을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그러한 환경과 그런 리더십 속에서 스스로 먹고 살만하고 그리고 살아가는데 별 지장이 없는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관심 속에서 그저 이 나라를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동안에 이 나라는 이렇게 형편없는 소위 자유민주 체제의 삼 대 원칙들이 다 무너지고 지금 현재 박살날 지경에 지금 이 대한민국의 체제 수준이 되어, 된 것입니다. 이제 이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소위 좌파들의 종북 주사파들이 왜 어떻게 이 자유대한민국의 체제에 소위 압력하게 되었는가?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정권의 소위 말하는 군부 독재 시절이라고 일부 진영에서는 얘기를 합니다마는 그 시대에는 북한의 간첩 침투는 있었지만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구석구석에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자리를 잡을 그런 토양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 중반을 기점으로 해서 이 나라의 당시 양김을 중심으로 한 소위 당시의 자유민주진영 체제, 그들은 군사정권을 종식시키는 것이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확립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단편적 사고를 갖고 있었습니다. 군정만 종식되면 대통령을 국민의 손으로 뽑는 소위 정부 선택권만 국민의 손으로 돌아가면 이 나라는 스스로 자유민주주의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당시 그와 같은 군사정권과의 정치투쟁 속에서 그들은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엔엘 계열, 계열, 피디 계열, 북한의 지령을 받는 소위 말하는 당시 젊은 대학가에 침투에 대해 있었던 친북 소위 이 젊은 대학생들, 이런 사람들과도 손을 잡고, 그리고 또 친북에 익숙해 있고, 그리고 그 지령에 순응하는 그런 세력들과도 자유민주진영이라고 하는 미명 속에서 손을 잡고 오로지 군사정권을 무너뜨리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자유민주주의를 체제를 위협하는 이 종북 주사파에 관련돼 가지고는 아무런 개념 없이 아타, 아군 적군의 구분이 없이 오히려 군사정권을 무너뜨리는 우군 세력이다 하고 그들을 다 끌어안았습니다.
오늘날 지금 자유대한민국의 소위 좌파 독재 정당 민주당에 압력해 있는, 그리고 과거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의 소위 정부기구의 요직으로 앉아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자유민주 진영을 표방하면서도 북한과 가까운 지령 혹은 직간접적 관계 이런 속에서 머물렀던 인사들이 대거 대한민국의 요직, 정치, 교육, 문화, 예술, 종교, 군, 경찰, 검찰, 사법부 할 것 없이 다 침투해 있었던 겁니다. 구소련이 붕괴되었을 때 천구백팔십구 년 그런 조짐들이 보였을 때 북한의 김일성이 교시를 내립니다. 진지전이라고 하는 교시입니다. 원래 이 진지전은 이탈리아 공산당 창시자 안토니오 그람시라고 하는 자가 소위 만든 이론입니다. 백여 년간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체제 대립에서 공산주의의 패배가 몰락이 명확관야해지자 결코 공산주의를 버릴 수가 없었던 미몽에 빠져있던 자들은 새로운 전투 개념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진지전입니다. 이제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전면적 대립전에서는 공산주의가 이길 방법이 없다. 그러니 이제는 자유민주 진영의 체제 속으로 소리 없이 침투해서 진지를 구축하라. 그리고 그 속에서 서서히 또아리를 틀면서 자유민주 진영의 기력과 쇠퇴함을 초래하는 이런 전략을 구사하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안토니오 그람시의 그 유명한 진지전입니다. 이 진지전을 거머쥐고 김일성이가 죽기 전에 이렇게 교시를 내립니다. 대한민국에 지금부터 진지전을 구축하라. 저는 지금부터 십이여 년 전에 이런 상황들을 예측을 하고, 저도 한때는 천구백팔십 년 체제에 소위 자유민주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대학생 시절, 젊은 시절을 거기에 몸바쳐 투쟁하고 민주화 운동에 소위 뛰어들었던 세력입니다만은, 저조차도 그 당시에는 소위 이 군사정권의 종식만을 초래하면 자유민주주의가 도래할 줄 그렇게 믿고 젊은 시절을, 그런 투쟁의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제 나이가 중년이 접어들고 어느 날 육십이 가까워오는 오십 대 중반에 저는 홀연 깨닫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이거 대단한 착오였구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 자유민주주의를 붕괴시키려고 하는 체제 붕괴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에 침투하고 압력하고 있구나. 이것을 수수방관하다가는 곧 이 대한민국이 무너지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십 년, 십여 년 전에 제가 당시 소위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자유한국당의 최고위원인 당 지도부로 있을 때 제가 최고위원 회의에서 이 부분을 자유진영에 경고를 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체제전쟁을 인식하고 이 종북주사파의 전쟁에서 진다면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붕괴하고 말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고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 소위 지금 자유민주진영 체제의 대표 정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 그리고 또 자유민주주의의 진영을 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다수의 우리 국민들의 정치적 무관심 속에 우리는 이 체제 전쟁에서 패배를 하고 만 것이고, 그리고 종북주사파 일 인 일극 체제인 이재명 좌파 독재 민주당이 소위 의회의 다수를 점하게 되는 그런 정치적 상황을 도래하게 우리가 만들었고, 그리고 그 체제가 끊임없이 자유우파를 붕괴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자유민주체제를 붕괴시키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시도를 해서 성공의 맛을 보았고, 그리고 윤석열 대-, 정권이 자유민주체제의 대통령으로서 어렵사리 정권을 장악하게 되자 이들은 결국 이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한, 탄핵시키고 그들의 좌파 정권을 만들기 위한 각종 공작들을 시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이 대 총선에서 이런 좌파 진영에게 백구십 석, 과반에 육박하는 소위 말하는 국회 의석, 여의도 권력, 의회 권력을 그들의 손에 쥐어쥐자 그들은 이 의회 권력을 가지고 소위 자유민주체제의 원칙에 전혀 맞지 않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원칙은 뭡니까 여러분? 삼권분립, 행정부, 입법, 사법 서로 견제와 균형 속에서 국가와 발전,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서로 간에 적절하게 서로 균형을 이루어가는 체제인데, 이들은 입법 권력을 손에 짊어지고는 윤석열 정권의 행정 권력들을 모조리 짓밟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예산 삭감, 그리고 세계에 유례가 없는 소위 말하는 탄핵, 총리 탄핵, 장관 탄핵, 감사원장 탄핵, 이런 탄핵으로 윤석열 정권이 어떻게 보면은 비상계엄조차라도 하지 않으면은 견뎌낼 수 없는 정치적 정국 상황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의도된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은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은 일 대일 맞짱 뜨는 승부수를 비상계엄을 통해서 행한 것입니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이후에 벌어진 일련의 모든 사태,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인 법치주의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나라인가, 그것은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께서 똑똑히 보셨을 겁니다. 이 나라는 모든 법치가 다 무너져 있습니다. 공수처, 사법부, 헌재, 모든 것들이 다 소위 좌파의 뒷조종 속에서 지금 현재 놀아나고 있는 그런 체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목도하셨을 겁니다. 이번에 일련의 이런 상황을 우리가 알지 못했다면은 아마 대다수의 국민이 그동안에 해왔던 관행대로 계속 무관심 속에서 이 자유 대한민국이 속절없이 떠내려가는 그러한 비극적 역사 상황을 맞을 수도 있었을 텐데, 저는 대한민국에 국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날지는 좀 더 더 역사의 마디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윤석열이라고 하는 한 대통령이 바로 이 부분에 관한 브레이크를 걸고 나왔다. 그는 비, 비록 비극적 정치 상황을 맞을지 아니면은 위대한 대통령으로서 자유민주체제의 수호 대통령으로 남을지 하는 것은 두고 봐야 될 문제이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어찌되었든 이 시그널을, 신호를, 비상경고등을 우리 국민들에게 켜준 이 역사적 효과는 분명히 나중에 역사의 평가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제 얘기를 이어가기 전에 제가 그러면 십여 년 전에 국민의힘의 전신인 자유한국당 최고위원 당 지도부 회의에서 한 저의 당시 발언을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한번 그 방송 한번 들어주십시오. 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젊은 나이에 육십 항쟁에 참여한 어, 정치인의 한 사람입니다. 삼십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우파가 심각한 전략적 오류를 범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에 저는 심각하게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는 군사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국민들에게 정부 선택권만 돌려주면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번영된 나라로 잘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여 년이 지나고 난 다음 저는 이것이 전략적 오류였음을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자인하고자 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주사파가 나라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주사파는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입니다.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은 삼 대 전략 실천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가 반미자주화, 두 번째가 반파쇼 민주화, 세 번째가 조국의 자주적 평화통일, 이렇게 삼 대 전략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김일성 주석이 죽기 전에 천구백팔십 년도를 기점으로 한 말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쪽 젊은 친구들 노동 현장에만 투입하지 말고 문화예술계, 노동계, 법조계, 정치계 두루두루 집어넣어라. 그람시에 진지전을 교시한 겁니다. 사법교시를 하고 교육교시를 하고 정치교시를 했습니다. 이 나라 지금 전교조의 핵심 노선자들은 전부 다가 이와 같은 주사파들입니다. 그들은 전교조에 가입한 일반 성향의 교사들을 전체 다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민노총에 가입한 노동운동의 순수한 생각을 갖고 있는 노동자들을 이들은 주사파 정신을 가지고 지금 현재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점차 이런 노선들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구 년간 우파 정부의 모든 정책들을 적폐로 규정하고 파헤치고 있습니다. 침소봉대하고 있습니다. 우파 정부의 과거의 우파 정부를 일체 왜곡, 매도하고 있습니다. 대선의 좌파를 지지한 중도 보수 그리고 우리의 애국 시민 보수들을 차단하는 전략입니다. 자유한국당을 낡고 무능한 부패 정당으로 적폐 동조 세력으로 지금 현재 국민께 각인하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선거 승리를 위한 모색입니다. 이들은 일련의 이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한미동맹을 해체하고 주한미군 철수시키고 민족자주정부라는 미명하에 친북 용공정부를 세우고 그리고 종래는 남북연방제로 가서 이 한반도의 자유대한민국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전략 노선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문재인 정부 내에 주사파가 자유대한민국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일체 행위에 대해서 오늘 체제 전쟁을 선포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 여러분 십여 년 전에 제 발언을, 발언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십여 년 전에 어떻게 어떻게 해석을
저는 이런 예측이 맞아 지지, 맞아 떨어지지 않기를 제가 고대했습니다만은 불행하게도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이런 예측이 현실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요 근래에 자주 회자되는 정치 명언 중에 플라톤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정치에 무관심하게 되면은 가장 저질스러운 인간으로부터 지배당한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 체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겁니다. 자유통일당의 사무총장인 저 이종혁은 오늘 이것이 첫 방송입니다. 이 방송을 기화로 해서 앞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안전하게 기반 위에 설 때까지 종북 주사파들과 체제 전쟁을 선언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방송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수호 방송이 될 것입니다. 저의 자유통일당의 정규 방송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경제 잘 살아야죠. 문화예술 우리가 향유하고 누려야 합니다. 복지도 그렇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나열하는 이 모든 것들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붕괴되고 나면은 다 쓰레기통에 처박혀지는 그런 단어들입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길입니다. 우리 자유통일당은, 그리고 저 이종혁은 앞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그러한 강력한 보수 대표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보수 대표 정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 제가 이 정당을 비판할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체제의 위기에 접하고 보니 이들이 향하는 정치 행태가 한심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이들은 그동안에 보수 자유민주 국민으로부터 많은 권력을 부여받고 그리고 누려왔습니다. 그러면 누린 자가 이런 체제 위기에 빠졌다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나와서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싸우지 않고 뒷짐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두 번에 걸쳐서 내부 분열을 통해서 자가, 자당의 대통령을 탄핵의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동참하는 그런 정치적 패륜을 저질렀습니다. 저는 지금도 국민의힘 지도부나 국민의힘이 소위 좌파 독재 민주당이 윤석열 비상계엄을 빌미로 탄핵을 국회에 올렸을 때 왜 백여 명의 국회의원이 전원 다 국회의원 배지를 던지고 이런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말살시키려고 하는 이런 의회 세력과는 같은 한솥밥에 국회밥을 먹을 수가 없다 하고 뛰쳐나오지를 않았는지 지금도 저는 궁금합니다. 만약에 그때 자유통일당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그렇게 전원 국회의원 배지를 던지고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다 던지고 나왔다면 탄핵소추가 국회에서 발의조차 요건을 효력을 발휘도 못했을 것이고, 그리고 국회가 무력화되면 결국 뭐냐면 그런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소위 겨냥한 이 나라 체제전쟁, 그리고 종북 주사파와의 대청소, 이런 소위 말하는 다음 수순들이 예비하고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다 소위 이들의 무능력, 행동하지 않는 것, 그리고 보수 웰빙 이런 것에 안주해서 다 날아가 버린 겁니다. 아쉽게도 우리 자유통일당은 의회 권력이 없는 정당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자유통일당은 지금 광화문 집회를 필두로 지금 현재 자유민주체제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가장 전면에 나서서 행동하고 투쟁하고 싸우는 정당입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난 연후에, 그리고 이 나라에 제대로 된 소위 보수 우파 정치 세력을 세우는데 저희들이 한몫을 하는 그런 정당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자유통일당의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시고 저희 방송들을 지속적으로 어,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일 회 선전포고 방송은 이 정도로 어, 하고 마치겠습니다. 일주일에 앞으로 어, 특별한 상황이 없는 한 화목 일주일에 두 번에 걸쳐서 어, 우리 자유통일당 정규 방송을 어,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